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제가 끊겨서 다시 왔는데 제가 이번에 9월 5일에 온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9월 5일에 온 거는 짜잔, 이거 슬로건이고요. 이거는 9월 5일에 온 거고, 9월 5일에 왔는데 좀 늦게 찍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찍는 건데 <laughs> 죄송하고, 이렇게 야영 안에 있는 걸 꺼내자면 이렇게 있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화일에 있는 것부터 보여드리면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백현이 화일 예쁜 드림 플레버라는 것이 써있고, 이렇게 뒤에 어두운 색깔 백현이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폴라로이드가 한 장씩? 잠시만요, 한 장씩인가? 한 장씩이네요. 한 장씩 이렇게 백현이 사진으로 들어있는 폴라로이드 한 장씩이 왔고, 이거는 A2? 그런 포스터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쁜 포스터가 왔어요. 포스터가 한 개 왔고, 대망의 슬로건인데, 여기 들어있는 슬로건인데 이 슬로건이 굉장히 도안이 예쁘더라고요. 이런 도안이에요. 잘 안 보이시지만 이런 도안이에요. 되게 예쁜 도안이죠. 되게 예쁘고, 뒤에는 이렇게 변백현이라고, 이게 반사 슬로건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런 슬로건이 왔어요. 슬로건이 너무 예뻐서 <laughs> 저도 모르게 사버렸어요. 이건 슬로건인 거고, 이제 예쁘면 사는 <laughs> 저희 였고 제 후기를 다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9월 5일에 온 슬로건 후기도 찍었어요. 이제 그 이후로 온 거는 없어서 아직 네, 후기는 여기까지고 아마 더 올 거예요. 아마 제가 산 게 조금 있어서 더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겠고 다음 후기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